함께 보내드릴게요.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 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어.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무엇냐고 버릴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네, 감사합니다. 어느 어르신이요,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일하시고 돈을 엄청 버셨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쓸만하니까, 그 돈을 쓸만하니까 어떻게 해요? 예, 가셨겠죠. 그래서 하늘나라로 올라가면서 너무 억울하신 거예요. 내가 지금 열심히 일했고 최선을 다해서 살았고 돈을 조금 이제 쓸만하니까 왜 저를 부르셨습니까? 저 억울합니다. 막 억울하다고 하소연을 하셨대요. 그랬더니 하느님인지 염라대왕인지 모르지만 그 위에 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나는 너에게 세 번의 기회를 주었다. 세 번의 기회를 분명히 주었다. 돈을 쓸 수 있는 기회. 어떤 기회냐? 예, 검은 머리가 하얗게 변하기 시작할 때, 그때 늙었음을 인지를 하고 쓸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는 거죠. 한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력이 좀 안 보여서 자꾸 흐려질 때, 아이고 내가 이제 조금 늙어가는구나, 이제 인생을 좀 즐겨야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네가 그것도 모르고 그냥 또 열심히 일을 했구나. 그래서 두 번째 기회를 주셨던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기회는 어떤 기회냐면, 이제 체력이 조금 딸려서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할 때, 그때도 이제 아, 내가 조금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마음의 준비도 해야 되고, 그동안 일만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해요? 돈을 쓰면서 베풀 줄도 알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세 번을 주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네가 그 기회를 그냥 열심히 일만 하면서 보냈구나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 보면 늘 봉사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분명히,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보면 열심히 사셨잖아요, 그동안. 그러니까 조금 날씨 좋을 때는 어디든지 빨리 이렇게 나들이도 좀 다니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멀리 못 가면 어떻게 해요? 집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예, 건강을 생각해서 걷기라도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제 의견에 어떻게 동감하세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제 몇 곡.